아, 요즘 이거 만들으셨던데.
이게 아이스크림이에요?
아포카토.
아니, 다들 이렇게 뭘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들고 오시는 거예요?
나 안 들고 왔어.
아니.
에서 생산한 거를 이제 유통하고 이제 조금 유통하기 좀 어려운 것들을 이제 가공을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드시는 거고요. 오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많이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요새 아주
엄청 잘 찍었던데?
제가 네, 안녕하세요.
여기 충주 PD.
안녕.
이거 나왔다. 발트립.
아, 진짜? 아, 여기 왜 이러고 계세요?
피디님 오늘 누즈도 바르셨네요? 정우한데.
일로 와.
얼굴.
얘 살 빠져가지고 자꾸 옷만 사. 이게 근데 뭐야? 진짜 무슨 민속촌이야, 민속촌? 아, 모자 너무 귀여운데?
그러니까 모자 이거 우리 단체 그걸 할 걸.
아마 나 데리고 가면 헤비 거덜날걸? <laughs>
모자와 얼굴과 목 색깔이 다 달라요.
죽을래?
다 팽창이 되겠다 이거.
18세 이상으로 아동용 아니야.
보통 19세 아니에요?
아, 19세야?
네.
아, 19금.
19금 맞아요. 19금.
아, 그럼 18세는 못 봐?
아니, 그래.
진사 때.
뭐든지 잘해. 걔는 어디 갔어?
아니, 주기는 사야지.
이상한 것만 잘 어울려.
이게 참여 모자, 참여 모자.
<laughs> 감사합니다. 여기는 이렇게 막 노숙을 해, 노숙을. 어? 이거 지금 기장님 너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안녕하세요. 한 몸인 것 같아, 한 몸.
이 집 주인처럼 묻어있네, 녹아있네.
이 집 주인인 줄 알았어. 야, 혼자 뭐 맛있는 거 먹은 거 아니죠? 어. 와. 와.
성주 PD가
야, 지역 유지네 우리 성주 PD님이.
와. 그니까. 원래 알고 있었어? 유진 거.
아, 그런지는 않았는데.
그냥 공간이 완전 깡패네.
공간이 카페요.
어. 술 좀 깼어? 술 좀 깼냐고.
그거 좋네. 그거 한 먹으니까 좀 깨네.
어? 한?
살아나고 있어 지금.
애써 웃음 짓는 그대를 보면.